자, 그러면 공식은 왜 사용할까요? 외워서 써먹으라고 사용할까요? 이거 역시도 같은 맥락입니다. 한번 원리를 설명할 수 있고 이해할 수 있다면 딱 한 번만 설명하고 그 다음부터는 사용하라는 뜻이죠. 편하게. 그 한 번을 하는 사람과 안 하는 사람이 있을 뿐입니다. 그냥 외워서 쓰는, 쓰기 때문에 의미를 못 찾는 거죠. 그것이 성립하는 이유를 한 번이라도 설명해 본다면 그 원리를 알 수 있습니다. 그 공식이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큰 의미를 갖고 있고 그것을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도구가 되는 거죠. 자, 그렇다면 중학교에 올라와서 아이들이 처음, 처음 중학교 일 학년 때 처음 법칙 공식이라는 걸 접하게 되는 대표적인 것이 바로 정수의 사칙연산입니다. 그 중에서 정수의 곱셈을 가지고 한번 얘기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마이너스 삼 곱하기 마이너스 이가 있습니다. 얼마죠? 플러스 육이죠? 그죠? 왜 플러스 육일까요? 음수의 음수, 마이너스의 마이너스는 플러스인가요? 부정의 부정은 강한 긍정인가요? 왜 플러스 육이죠? 여기에서 사용된 것은 곱셈입니다. 곱셈은 처음 언제 배울까요? 초등학교 이 학년 때 배웁니다. 곱셈을 어떻게 배우죠? 묶어서 세기로 배우죠. 그럼 곱셈을 왜 사용할까요? 빨리 계산하기 위해 사용하나요? 사용자가 편하게 사용하게끔 하기 위해서 곱셈이라는 걸 사용합니다. 같은 수를 똑같이 반복해서 플러스를 나열하는 것보다는 곱셈 기호를 사용해서 한 번에 간단하게 표현할 수 있기 위해서 곱셈, 곱셈이라는 것을 우리는 도입을 하죠.